예, 안녕하십니까. 미월 무토 보겠습니다. 항상 그 때의 조후가 어떤지를 살펴야 되는데, 기후의 조화가 어떤 상태인가. 미월이니까 뜨겁고 건조하다. 뜨겁고 건조한 시기이다. 그런 시기에 무토라고 하는 대지, 뜨겁고 건조한 시기에 대지로 태어났다. 일간이 무토이다. 그러니까 뜨겁고 건조하다는 것이 이거는 이제 미월, 그때 대지 무토. 이때는 어떠한 오행이 먼저 필요할까? 첫째, 계수로 물이 완전히 마르지 않도록 무토를 적셔줘야 된다. 그래서 무계로 옥토를 만들어 주어야 귀할 수 있다. 그리고 병화로 무토를 화생토 해준다. 준비시켜주고 무토의 실력을 만들어주고 준비시켜주고 무토가 생기를 얻도록 하고 무토에 많은 사람이 모일 수 있도록 하고 유명한 장소를 만들고 하는 병화를 통해서 생기를 불어넣어 줘야, 그래야 그러면 부호할 수 있다. 그리고 갑목으로 일간무토를 소토해 줘야 그러면 공을 세운다. 원래 갑목이라는 나무는 무토, 계수, 병화라고 하는 3대 요소를 가지고 병화가 낳고 성장하는 것인데, 일간이 무토일 때에는 계수, 병화, 갑목이 공통용으로 필요하다. 그리고 그런데 만약에 사주에 무토를 소토하는 만약에 갑목이 없다면, 갑목이 매우 중요한데 갑목이 없다면 신계로 상관생재해 주어야 된다. 그러니까 신계로 상관생재해 주면 그러면 돈 버는 일을 그러니까 사회적 활용을 수행할 수 있다. 갑목으로 소토할 것인지 갑목으로 소토하지 못하면 신계로 상관생재해서 경제적 능력을 갖추도록 해야 된다. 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갑목병화인 것은 이거는 살인상생하는 것이고, 살인상생에서 특수 임무를 수행하는 것이고, 이렇게 계수와 갑목 관계는 재생살이다. 재생살해서 일간이 일단 미월무토, 일간도 왕하고 이렇게 수생목 받아야 편관도 왕하고 하는 사주가 된다. 그래서 미월무토는 계수, 병화, 갑목을 용한다입니다. 사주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대운이 미월무토인데 일단 갑목으로 소토했다. 그리고 여기 인중병화, 오중병화, 지지의 병화가 있고 계수가 없습니다. 계수가 가장 첫째 용으로 본 계수가 없는데 초년에 수기운이 계수임수, 진중계수, 수기운이 들어왔습니다.
일단 요 가장 중요한 시기에 두 번째 대운, 사회적 진로를 결정하는 시기에 계수병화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공통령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저 시기에 학습을 열심히 해서 자기의 자격을 갖추고 정상적인 사회 진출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더 설명을 하면 미중을목이 투관해서 정관격이고, 정관격이 여기 정인이 있고, 그래서 관인상생이 되어 있습니다. 관인상생이 있고, 원래 계수로 재생관 받아야 되는데 그 계수 원국에는 해수만 있는데 해수는 편재고 정관격은 정재생을 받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정재가 들어왔습니다. 계수가 들어왔을 때 재생살까지, 재생관을 이루었다. 그리고 이렇게 미월생들이 이렇게 경금을 재련하면 기술 분야가 되는데, 경금을 재련한 기술 분야가 되는데, 경금이 없는 경우에는 금융 분야로 많이 진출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미월생이 이 미중 정화가 목생화를 잘 받아서 실력이 있을 때 경금을 재련하면 기술, 경금을 재련한 게 없으면 금융 분야로 많이 진출을 합니다. 이 사람은 회계사입니다. 회계사다. 회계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요 대원의 역할이 컸다. 하나를 더 보면 가장 중요한 수기운은 요 천간에 없고 요 지지에 자중계수만 있습니다. 자중계수 있고 요때 계수가 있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사주 원국에 갑이 없고 6개가 토고 무기, 미, 미, 유, 미토, 기토 5개가 토고 나머지는 상관하고 정재하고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공통용을 말씀드릴 때 갑목이 없고 갑목이 없을 때는 신계로 상관생재를 해주어라. 상관생재하면 경제활동을 잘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상관생재 사주입니다. 근황한 상관생재 사주이고, 그리고 계수 갑목이라는 공통용은 초년에 있었고, 그래서 기본 사주 원국상 상관생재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이와 똑같이 미월생이 태어났는데 미월생이 재련할 경금이 없으면, 미중 정화가 재련할 경금이 없으면 금융 분야가 금융회계 분야로 많이 진출을 한다. 그리고 이 사람은 은행원입니다. 은행에서도 PB, 프라이빗 뱅크라고 해가지고 은행에 저축 많이 한 사람들을 상대로 자산관리 해주는 일을 하는 여성입니다. 그래서 언뜻 보기에는 토다하고 그리고 기본적인 용인, 계수, 병화, 갑목이 천간에 하나도 안 떠 있고, 그렇지만 이제 궁통은 기본적으로 얼마나 사회적으로 귀한 사람이 되느냐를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것인데, 그렇지 않고 그 궁통용을 천간에 갖고 있지 않지만 이렇게 상관생재로 현대사회에서 돈 많이 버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읽겠습니다.